먹고 와. 아, 괜찮아.
상계 십 도, 중계 이, 삼 도, 판지짓기 B 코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계 십 도. 중계 사 도, 월계 이 도, 판지짓기 A 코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계 사 도, 월계 이 도, 판지짓기 A 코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온 사람들 모아가지고
지금 어, 여기 담당자분이 월계 이 도, 월계 상계 이 도, 중계 구 도, 줄다리기.
월계 이 도 칠 인 승부차기 B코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계 본동 공릉 일 도 칠 인 승부차기 A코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신발양궁은요, 각 동에 사십 대 한 명, 오십 대 이상 두 분, 남녀 상관없이 세 분이 모여주시면 되겠고, 줄다리기가 다 끝나고 나서 진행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줄다리기가 시작이 됨과 동시에 다들 막 민감해 있으셔가지고 재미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저희 체육대회는 종목이 우선이다 보니까 저희가 준비한 종목을 어느 정도 마무리한 후에 무대 한 시간을 만들겠고, 신발양궁에서 일 등 하시는 동에게는 상품권 드립니다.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 이 등에게도 상품권, 삼 등에게도 상품권, 사 등에게도 참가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다 드립니다. 금액이 다를 뿐입니다. 일 등은 천만 원, 이 등은 오백.
올스를 좀 쓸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다 이렇게 의미가 되는 이 목록하고 좀 해야 되는데.
네. 한 가지 양분이요? 아, 네. 네. 여자분 두 분이 아니라 총 세 분입니다. 참가자가. 네, 네. 연습, 연습. 연습을 세 분이 동시에 하는 게 더 좋아. 예? 이걸 밟으면 안 됩니다. 여기 라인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네. 자, 시간이 벌써 사 초가 지났습니다. 자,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오, 사, 삼, 이, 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가, 가세요, 이제. 가세요. 가세요. 그만, 그만. 그만. 어? 상계일동 그만. 그만. 자, 여기까지. 월. 자, 다음은 상계 활동 축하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상 받을 때 이렇게 좀 축하해 주셔야죠. 네. 자, 다음은 월계 일동. 고맙습니다. 자, 다 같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의장님하고 네 분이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아니요, 이기한 노원구 체육회 회장님께서 직접 시상에 도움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페어플레이 상도 세 개 동이 되겠습니다. 대표는 빨리빨리 올라와 주세요. 상계 오 동, 하계 이 동, 상계 구 동 축하드리겠습니다. 올라와 주세요. 중계 본동! 종합 우승은 중계본동이고요. 우승기와 트로피가 바로 수여가 되겠고요. 참고로 중계본동은 삼 년 연속 우승했기 때문에 우승기를 영구 지급하게 되겠습니다. 박수! 다시 한번 종합 우승 중계본동!